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5 English입니다. 오늘은 낭비하다 이렇게 번역되는 waste, squander 이 두 단어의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된다, 주변인에게 알리고 싶다라면 알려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먼저 예문을 띄웠는데요. I wasted a lot of money on booze. I squandered a lot of money on booze. 이 두 단어는 낭비하다라는 개념으로선 의미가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. 돈을 낭비한다 할 때는 큰 차이 없이 쓸 수 있는 거죠. 나는 많은 돈을 낭비했는데 booze, 술이죠. 주로는 맥주인데요. 다른 알코올성 음료도 크게 상관없고요. 정 어색하다 그럼 소주 뭐 이런 식으로 붙이셔도 돼요. 나는 많은 돈을 낭비했다. 그럼 waste는 뭐죠? 제한적인 것입니다. 무제한적으로 있는 게 아니죠. 그런데 그것을 너무 많이 또 나쁜 용도로 써버리는 거죠. 시간, 돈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의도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있을 수 있겠죠. 예를 들어 제가 종이를 칼로 자르다가 재채기가 나왔습니다. 종이가 엉망이 돼버리죠. 그러니까 그 종이 못 쓰게 되죠. 그럴 때 waste라고 할 수 있는데 의도 없죠. 그렇게 이해가 될 수 있죠. 그럼 squander는요? 시간은 제외되죠. 돈, 기회, 귀중한 것을 낭비하는 거죠. 그런데 어리석은 나쁜 판단을 통해서 이것이 낭비된다. 즉, 의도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. 어떤 것을 과도하게 지나치게 써버린다는 내용이죠. 즉, waste보다 좀 더 큰 느낌이 들어갑니다. 원래 어원이 scatter, 흩어버리다라는 느낌 있죠. 돈이라든가 귀중한 것, 기회 같은 걸 흩어버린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. 그럼 추가적인 예문 확인해 보겠습니다. I wasted 4 years of life going to college. 대학교 가느라 4년을 허비했다, 낭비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. 그럼 4년을 낭비했다? 나중에 대학교 다닌 것을 후회하는 그러한 개념의 표현입니다. 예를 들어 대학 안 가고 4년을 더 다른 일을 하면서 돈을 더 번다든가 경험을 더 쌓는다든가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는 대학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은 이게 의미가 없는 문장이고요. 직업 전선에서 오히려 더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좌우간 waste, 그 다음에 시간, ing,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. 여기서 낭비하다 쪽으로 가는 거죠. I wasted money by taking a taxi to work. 나는 일하러 가는데 택시 탐으로써 돈을 낭비했다. 요즘 택시비가 많이 올랐습니다. 따라서 택시를 좀 안 타는 분위기인데요. 그렇다 하더라도 택시 한번 타면 재산이 절반이 날아간다. 그럴 리는 없죠. 그러니까 일하러 가는데 택시 탐으로써 돈을 낭비했다. 엄청나게 많은 돈을 허비했다. 이러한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.
I squandered my opportunities. 나는 나의 기회를 허비했다, 낭비했다. 여러 기회가 있죠. 그런데 그 기회를 보는 족족 다 놓쳤다라는 느낌이 들어갑니다. 기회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. 여기다 waste 쓴다. 알아들을 수는 있지만 기회란 표현에는 squander가 좋습니다. I squandered my income on the car. 나는 나의 소득, 수입이죠. 수입을 낭비했다. On the car. 자동차에, 즉 자동차 사느라 번 돈 허비했다 이렇게 되는데요. 엄청나게 많이 썼고요. 또 그것을 쓸 때 뭔가 잘못된 판단이라든가 어리석은 판단이 드는 거죠. 야, 이 차 타면 멋지겠다. 이 차 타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겠구나. 그러면서 예를 들어 차를 샀다. 그런데 차값이 제 연봉의 절반이 넘는다. 엄청나게 돈 낭비한 거죠. 그럴 때 물론 waste 써도 됩니다. 그런데 돈 자체 금액이 엄청 크죠. 그리고 과도하게 썼죠. 그럴 때는 squander가 좋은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낭비하다로 번역되는 waste, squander 두 의미를 알아보았습니다. 낭비하다라는 순수 의미에선 차이가 없는데요. 그 느낌, 의도성 여부 이렇게 좀 다르다 확인해 보셨습니다. 꼭 여러분의 것으로 다져주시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는 공식적인 이러한 영어 단어를 다루어 보겠습니다. 두 가지가 나오네요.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좀 많은 혼란을 일으키는데요. 다음 시간에 두 단어와 함께 이 두 단어의 차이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